오늘부터 본격적인 이 차 상승이 나오며 다시 모든 종목들의 빨간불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어제 영상에서는 수이가 본격적으로 추세 이탈을 시작하며 장세 회복 시 급등이 나올 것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영상 업로드 직후부터 오늘 오전까지 계속 상승을 이어나가며 열두 시간 만에 삼십 퍼센트의 급등이 나와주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상승이 밤중에 나와버려 아마 올라탄 분들이 많이 없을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진작 살 걸 후회하시는 분들을 위해 준비한 오늘의 영상, 진짜 불장 시작 전 주목해야 할 이 코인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 삼 초씩만 투자하셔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시간 십이월 십삼일 새벽 한 시 사십팔 분 지나고 있고요. 최근 며칠 살짝 조정이 나오다가 대략 사 일 만에 그대로 말아올리며 조정 전보다 계좌가 늘어난 상태입니다. 어제는 수이를 강력하게 추천드렸었는데요. 그 이유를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얼마 전 육천 원을 가뿐히 넘겼던 수이는 장세 때문에 조정을 받으며 오천 원 선이 잠시 깨졌습니다. 그렇게 사 일간 하락을 맞이하다 어제 하루 쌍바닥과 삼중천장 두 패턴에서 상방 이탈을 시도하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물론 비트코인 dominance가 내려가며 전체적인 상승을 맞이하긴 했지만 다른 알트코인들과 비교해보시면 저 구간을 이탈하자마자 그냥 수직형 상승이 나왔고 아홉 시 전까지 업비트 상승률 일 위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영상을 편집하는 도중에도 계속 올라서 선뜻 따라가기가 힘들었을 듯한데요. 사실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는 삼 일 전부터 연속으로 수이를 매수하라고 추천드리고 있었습니다. 십이월 구일에 육천 원대에 한 번, 그리고 다음날 또 세일한다고 꼭 사려고 한 번, 그리고 다음날은 씨피아이 발표 때문에 혹시라도 더 떨어지면 잡으려고 대기하고 있었는데 그 밤 동안 무려 삼십 퍼센트의 상승이 나오며 칠천 원 근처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이번 조정 때 너무 갑작스럽게 떨어져서 들고 버티기 쉽지 않았을 텐데 저를 끝까지 믿고 따라오셔서 수익 챙겨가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 생각보다 빠르게 조정이 끝나며 이번 달 무료 소통방 수익률도 아주 선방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입장 링크는 하단 고정 댓글에 있으니 빠른 소식 받아보시고 싶은 분들은 편하게 문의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서 지금은 과연 어떤 코인을 사야 할지 궁금하신 분들에게 제이의 수위가 될 이 크레딧 코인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레딧 코인은 정확히 한 달 동안 오백 퍼센트, 즉 여섯 배나 상승을 해버린 아주 무시무시한 종목인데요. 그래서 최근까지도 그 상승분을 반납하며 조정을 받고 있었습니다. 이 종목의 상승 재료가 너무 좋고 아직도 남아있기 때문에 저 역시도 매수를 하려고 언제까지 조정이 지속되나 지켜보고 있었는데요. 이제 슬슬 그 시점이 도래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을 매수하기 전 대체 어떻게 사천 원까지 단숨에 올라갔었는지 그 상승 재료에 대해 먼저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들으면 정말 이게 말이 되나 싶을 정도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크레딧코인 네트워크상에서 작동하는 탈중앙 어플리케이션 스페이스코인이 이번 달 이십일일 당장 다음 주 토요일에 스페이스X를 통해 인공위성을 발사할 예정입니다. 이 스페이스코인의 목표는 지구 어디서나 쓸 수 있는 저렴한 탈중앙 파이브지 네트워크의 공급인데요. 이를 통해 전세 이십이 퍼센트에 달하는 금융소외국 대상으로 크레딧코인의 신용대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하는 것이죠. 크레딧코인은 은행의 신용평가 시스템을 블록체인으로 이식해 거래할 때마다 신용도가 쌓이고 그걸 기반으로 신용대출을 일으켜주는 최초이자 유일한 코인인데요. 신기한 점은 이 크레딧코인의 개발사가 한국이라는 점입니다. 개발사 글로아는 한국인인 오태림 대표가 설립했으며 글로벌 거래량 중 팔십 퍼센트 이상이 업비트와 빗썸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런 대표적인 김치코인이 이런 초대형 프로젝트에 관여됐다는 게 어찌 보면 대단하지만 한편으론 또 불안하기도 한데요. 심지어 업비트와 빗썸에서의 발행량 공시 차이로 빗썸에서는 유의 종목으로 지정돼 상폐설까지 돌기도 했었죠. 하지만 재단과의 지속적인 커뮤니케이션으로 혼선이 정리됐고 십이월 십일에 유의 종목 지정이 해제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호재에도 불구하고 일전의 급등에 대한 조정과 하락장이 겹치며 시세가 내려갔었는데요. 이제 어제부로 이 조정이 완전히 해소된 것을 확인했습니다. 어제 전체적인 알트코인 차트와 이제 움직임이 거의 동기화되었으며 오히려 어젯밤부터 평균 십에서 십오 퍼센트 상승이 나온 다른 알트코인들에 비해 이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해주며 이제 다시 매수해도 된다는 힌트를 주었습니다. 지금 사두시면 십이월 이십일일 스페이스코인의 인공위성 발사 때 발사 성공으로 인한 매수세로 시세 차익을 얻는 것은 물론 이십일일에 크레딧코인 홀더들을 대상으로 스페이스코인의 토큰을 무상으로 airdrop할 예정입니다. 저는 그 airdrop을 받고 전량 매도 후 스페이스코인을 좀 오랫동안 들고 있어볼까 합니다. 스페이스코인은 현재 거래소에서 판매되지 않고 이 airdrop으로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십일일 근처가 되면 자연스럽게 매수세가 몰릴 것으로 예상되고요. 그래서 지금쯤 조정이 끝났다는 것을 확인했으니 미리 들고 계시면 좋을 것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에어드랍 일자나 매도 타이밍 등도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는 저희 소통방에서 실시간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 한번 들어오셔서 구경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크레딧코인 추천드렸고요. 제가 늘 말씀드리고 있지만 투자라는 것은 어디까지나 실시간의 영역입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아무리 불장이 와도 적절한 타이밍에 매수 매도 버튼을 누르지 않으면 그대로 반납을 하거나 오히려 고점에 물려서 손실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평소에 본업에 집중해야 할 구독자 여러분은 언제 나올지 모르는 이 추세에 올라탄다는 게 사실상 매우 매우 힘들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열두 시간 이상 거의 자는 시간 빼고는 뉴스와 차트를 보고 있는 제가 아침부터 밤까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는 저희 소통방에서 이 추세를 항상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카카오톡의 운영 정책으로 인해 현재는 텔레그램으로 운영되고 있는데 이 텔레그램은 이전 대화 기록까지 모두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 소통방에 들어와 보시면 이 매매 기록들 직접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으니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소통방 입장 링크는 하단의 고정 댓글에 있으니 참고하셔서 입장 문의해 주시기 바라고요. 철저하게 제로섬 게임인 이 투자판에서 꼭 좋은 결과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보고 계신 매매 지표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해드리면 저희가 직접 개발한 이 지표는 모든 종목에 적용될 수 있고 보이시는 것처럼 표시되는 매수 매도 사인만 따라가도 말도 안 되는 폭락장이 나오는 게 아닌 이상 일반적으로 팔십 퍼센트 정도의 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암호화폐라는 게 기술적 지표가 가장 잘 들어맞는 투자 종목 중 하나라 이런 보조 지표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승리 확률이 높아지니 지금 십이월 한 달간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을 때 구독만 하시고 꼭 하나씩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구독자 인증을 위해서 구독 버튼을 누르신 분들은 채널 상단의 링크를 통해 저희 공식 채널 상담에 숫자 칠 번과 성함, 연락처 남겨주시고 댓글에는 칠 번 지표, 전화번호 뒷자리 남겨주시면 지표 설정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오늘의 이슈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